갔다 하고 있어. 아, 맞다. 일단 이거 찍자. 스킬. 신경이식장치 6개. 딜러 갈까? 딜러. 렌치 공격 추가 피해. 공격 50 증가. 작업부 깨져서 인벤 늘릴까? 어차피 인벤도 없는데. 보안요원. 할 게 많네. 이거 피해량 증가에 소모량 20% 감소. 요것도 배워야 되고. 구내염 알보 7이면 뭐 다 되지. 무기 강화, 힘 증가. 아, 배울 게 너무 많다. 분해. 재배난 이것도 배워야 되는데. 효율 20 증가. 미래를 위해서. 미래를 위한 투자. 이건 데미지 50 증가. 이거부터 같이, 이거부터. 오케이. 세이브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 이거 바로 다음부터 하는 걸로. 이 안에 끝났고 볼일. 이 길은 길이 두 개네? 발전소, 탈출선구역. 지금 내가 어디 있는 거야? <gasps> 이까지 왔어? 세안지원부야 여기? 화물구역에서 일로 넘어왔구나. 할 거 많은데 지금. 천천히 합시다. 렌치가 제일 센 거 같아 근데. 아싸, 시체. 데미지 up! 와, 터졌다! 와, 데미지 겁나 세졌어. 뭐지? 데미지 몇 떴지? 거의 반피가 나가네 한 번에. 봅시다. 여기에는 강제로 열기, 근력 증가, 예, 전기 에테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변환기야? 이거 뭐라고 쓰인 거야 이거? 이거 변환기지? 그죠? 아, 이게 발전기예요? 이게 발전기? 허허.
I have a lab report for Dr. Yu. It's urgent.
보급.
발전소? 발전소? 지금? 근력만 높으면 문도 열 수 있어.
Demonstrate our willingness to
또 발전기입니까? 뭐 또. 여기 가보자. 끝에. 이쪽도 안 가봤죠. 우와, 잠깐만. 오, 저기 신기하게 생겼다. 저기 캡슐 있는데? 저거 탈출선 아니야? 탈출선? 유의 탈출선에 뭐 암호 있다 그랬는데 혹시 그게 저기 탈출 말이 안 나오네. 탈출선인가?
Reason will always guide you to the right concussions.
아, 무거워. <laughs> 시체 매너염. 백업 가요. 저기 있잖아, 저기. 나 때리지 말고 멍청한 놈아. 아니. 강영수 개스. 아, 예. <laughs> 아, 강영수 진짜 못 써먹겠다. 시체 어딨어? 포탑도 좀 빌릴까? 빌리지 in on my love, my. 포탑도 좀 빌려야겠다. 배치를 하고. 뭔가 나를 보는 느낌인데? 저쪽 보는 거 맞죠? 오케이. <laughs> 문 안 닫힌다. 일단 내비두고 시체 들고 오자. 아, 시체가 전기가 아니라 뭐야 이거? 단 한 방! 아니네. <laughs> This is 렌치 마스터.
드리블. 현란한 시체 드리블. 거의 우리 형급. 어? 얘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왜 금세 망가졌지? 한따까리 했나 보네. 피 좀 딸라 있는 거 보니까 한따까리 했네. 아, 뭐야. 무슨 팬텀인데? 에테르 팬텀인가? 에테르 팬텀 전격한테 발릴 텐데. 아, 찍혔다. 큰일 났다. 아, 마나는 마나대로 날리고 탄은 탄대로 날리고. 아, 불패턴. 불팬텀. 응? 뭐야. 안돼, 안돼. 오늘은 안배그각. 이미 사라졌어. <laughs> 무니님 와서 듀오 하자 그러고 사라졌어. 오늘 안배그각. 잠깐만, 잠깐만! 세팅을 좀 해놔야겠다. 와, 크리티컬 57, 데미지 57 들어갔다. <laughs> 대박. 이게 은신공격의 힘인가. 미리 얘를 옮겨서 세이브를 해두자. 세이브 해두고 포탑이랑 한 번에 다 해야겠다. 한 번에 다 싸우게. 어디 갔어? 아, 진짜 불 팬텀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전기는 뭐 데미지 세고 다 좋은데 내가 피해를 너무 많이 입고, 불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불이 데미지 세지, 타겟팅 확실하지, 나한테 피해 안 줘. 나한테 피해 줄 때도 있긴 한데 그거는 싸운 도중에. 전기는 앞발을 몰라봐. 가까이만 가면 자꾸 나를 패.
자, 그 다음에 도구를 좀 이용할까? 세이브 한번 해두고. 자, 이것도 해야 되고. 이 게임 스토리요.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은 외계인이 나타났어. 그래서 처음에 외계인 실험하러 온 건 아니고 신경이식 장치라고 이제 인류가 발달을 해서 2034년인데 2035년인데 약간 유전자 조작처럼 뇌 조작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마법도 쓰고 막 이것저것 하거든요. 마법까지는 아니고. 근데 그게 이제 외계인들을 만나가지고 그 연구하는 연구원이 주인공이랑 주인공 형인데, 주인공은 연구가 실패했으니까 외계인들이 썩 착한 애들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 다른 종족을, 다른 생명을 죽이는데 꺼리낌이 없는 막 그런 애들인 거야. 그래갖고 형은 자기 실패를 용납 못한다고 계속 지구에 이 사실을 숨기고 더 먼 짓거리를 하려고 하는 거고, 동생놈은 지구로 얘네가 못 가게 하려고 막는 애고. 오케이? 열 줄 요약 인정? 있어보자. 이것도 좀 쓸까? 산소통이 던지면 터질 거 아니야. 데미지 좀 셀 텐데 이거. 어? 민장치. 이것도 은근 던지면 데미지가 세거든요. 터지기 때문에. 그지? 형이 거의 악당인데 아직은 몰라요. 끝이 어떻게 될지. 왠지 내 느낌에는 형도 뭔가 숨기는 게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 반전이 있지 않을까. 진짜 그런 갓겜 인정. 형이 쌩 나쁜 놈은 아니야. 동생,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형에게 다른 이유가 있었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동생에게 알게 모르게 뭐 이건 꿈이었다 이런 식의 전개 있잖아. 왜 알고 봤더니 동생의 정신 이상이었다 막 이런 거 있잖아. 짱구 엔딩 이런 거 있잖아. 왜 알고 봤더니 짱구가 다중이었다 막 이런 거 있잖아. 약간 그런 식의 느낌이 뭐 있어야 돼. 그러면 꿀잼이지. 아직까지는 약간 좀 지금 또 스토리 괜찮을 거예요. 초반에 되게 연출 좋았어. 초반에 주인공이 이 기술을, 이 신경이식 장치라는 거 자체가 신경이식을 하는 순간 그 기억을 잃어버리거든요. 그 이전 기억을. 그래서 주인공이 지구에서 살고 있다라는 그 착각 속에 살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우주였어. 그거 다 실험을 통해서 주인공 그 한 열 몇 번씩 주인공을 계속 연구하고 있었어. 뭐라? <gasps> 벌써 망가졌네. 아, 벌써 안타까웠구나.
가망함. 아무것도 못해. 불! 그렇지! 잘한다! 우리 레아. 아, 나를 왜 때려? 설마 이거 철판이라서 나 데미지 입는 거야? 하, 장하다 레아. 끄덕끄덕. 소용돌이 쿠키. 꿀맛. 염력 하나. 나이스! 우미 이사카. 시체 겁나 많어. 다 냈고. 세이브 한번 하고. 이거 탈출선이지, 그지? 수리하면 이거 타고 나갈 수 있나? 써볼까? 우와, 잠깐만, 이거 엔딩 보는 거 아니야 이거? 발사 절차 개시? 잠깐만. 잘 있어. 약간 에일리언 2 같다, 영화. 에일리언 2.
This escape pod is currently experiencing a malfunction.
그럼 그렇지.
Engineering has been notified. Please use another.
그럼 그렇지. 되겠냐? 이런 위험한 걸. 이건 뚜껑 날아갔네. <laughs> 어? 여기 있네. 이것도 안 될 거 아니야.
This escape pod is currently experiencing a malfunction.
다 고장났겠지.
Engineering has been notified. Please use another.
이렇게 해서 나가면 <laughs> 말도 안 되지. 그죠? 어? 시체 두 개나 있네요. 게이드. 시체 겁나 많아. 에밀리 카터. 기록장치다. 들어보자.
Have you seen Price?
<sighs> What? He didn't show up for a shift again?
He's not answering his transcribe. I even asked Abigail to check his cabin before she came in.
HR is going to ship his ass home for sure this time.
수조 속의 주정뱅이.
He was already on thin ice.
Thought he was doing good with the naltrexone, seeing Dr. Cole.
I'll call security and have them track him down.
아들 태워서 보내고 싶다.
Hopefully, he's okay.
레아. 아들 아니네? 레아였네? 딸이었네? 아, 넌 님들 뭔 얘기 하나 했다. 레아였구나, 이름이. 이거 되는 거 없죠? 그래도 확인 한 번씩 다 해볼까?
설마 이렇게 해서 엔딩 보겠어?
This escape pod is currently experiencing a malfunction.
없지. 탈출선에 하자가 발생한 게 아니라 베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Engineering has been notified. Please use another. This escape pod is currently experiencing a malfunction.
안되네. 다 안되네.
Engineering has been notified. Please use another.
당연히 안되겠죠. 그래도 확인해봐야지. 시체 겁나 많아서 이거 쓰려면 여기서 몹들 있으면 확 싸우면 되긴 한데, 여기가 뭐였죠? 정수처리 시설? 여기 몹이 있었나? 문 못 열어서 여기 못 들어갔지 아까. 그지? 이거 어차피 시체는 옆방으로 못 들고 가거든요. 여기는 볼일 다 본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많은데 만들 데가 없네. 보자. 그럼 여기서 다 끝난 것 같아. 나가자. 발전소? 발전소? 발전소 안 갔다. 발전소. 네, 이거 아케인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디스아너드랑 비슷해. 디스아너드처럼 이런 식으로 숨어서 진행하는 게 엄청 많아. 루트도 한두 개가 아니야. 이런 데 있잖아요. 디스아너드처럼 이런 거 이용해서 여기 올라갈 수 있고 그래. 게임 잘 만들었다니까 진짜. 스킬도 다양하고. 시스토이드 군집? 아, 다 좋은데 난 너무 그게 없다. 인벤이 모자라다. 텔레패스네? 뭐야, 뚫려있나 여기? 뽀뽀. 아, 방사능. 얘네가 스컬지 같은 애들이거든요. 자폭한 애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속도 있는 애들, 속도만 있으면은 갖다 박아버려. 잘 만들었지.
보안단 말기. 멋진 경찰과 좋은 경찰, 신문기술, 아발론 파일 박사지원 관심 없고, 스타밴드 연대기 아예 관심 없고. 이거 방송 안 하고 혼자 있으면 저런 거 다 읽었을 텐데. 일단 바꾸고, 안정성. 말하면 큰일 난다고? 뭐 말하면? 콧노래? 나 콧노래를 방금 뭐 했어요? 이거 했나? 구역지도 다운받고. 콧노래가 나도 모르게 나온 거라. 정거장 내 모든 인원은 발전소 및 공학 제어 구역을 출입할 때 보안요원과 함께 출입. 이거 접근권한 부여하면 어떻게 되는데? 정거장 내 모든 인원 발전소 및 공학 제어 구역. 발전소 및 공학 제어 구역. 공학 제어 구역. 발전소는 여기고. 아싸, 시체 있지. 오, 술인가 이거?
Requesting new operator.
풀이긴 한데. 아, 인벤이 없어요. 진심.
TranStar Cobalt 410 Engineering Class Operator ready to deploy. Please stand clear of aperture.
시체 겁나 많다. 시체가 많다는 건 뭐다? 몹이 있다. 근처에. 어? 야, 이거 신경 3개나 있는데?
Aperture cleared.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Operator deployment resuming.
란 응우옌.
You were looking for me?
Yeah, what's the story on Michaela's office?
I filed an incident report.
Oh, I'm sure it's a page-turner, but I don't have time.
잠 잘 옵니까?
I need to get a crew on the other side of that breach.
So what's the problem?
Problem is, it's blacker than my butthole at the bottom of a well in there.
The grounding resistor malfunctioned. Swap a new one and you should have your lights. Is that all?
Hey, you sound rattled. What's up?
What's up?
I tried replacing the resistor yesterday.
And?
저항기.
And it just melted into some kind of goo.
녹아내렸다.
Smelled like fried ass.
Shit, man.
이건가?
That's not in the report, is it?
저항기.
I need to get some sleep. My shift's over anyway. Maybe you'll have better luck.
이거 3레벨로 수리할 수 있으면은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보네. 아, 신경장치 3개나 있는데 여기. 아, 아깝다. 게임 진짜. 전기가 왜 이렇게 흘러 여긴. 아, 결국 여기 진행하려면 수리를 해야 되나? 말고도 방법이 있긴 있을 텐데. 뭐임? 미미? 까불어. 까불어. 미미 오랜만이다. 인베는 없네. 어, no, no, no. 뭐, 왜. 어, 들어올 수 있다, 여기. 세이브 한번 해놓고. 뭘요? 80개인데? 와, 이거 뭐야, 여기. 못 들어가. 아, 치. 불러오기. 게이드. 막기 전으로. 여기 아예 못 들어가네. 아, 이거구나. 어, 이거 안 싸진다. 아, 이거 그게 아니라 옆에 저거 있네. 근데 이게 안 싸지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각 안 나온대, 여기서. 한 대 맞고 들어가야 되나? 아, 전기 맞아서. 아, 그럼 어떡해, 이건? 이건 어떡하죠? 이렇게 벤치 들고 갔다가 전기 들면 되나? 그것도 안 될 텐데. 슬라이딩 안 되고. 바닥에 싸지긴 하는데 바닥에 싸도 이거 안 될걸요? 튀겨라. 튀겨.
안돼, 안돼, 안돼. 여기 근데 왜 들어가야 되지 여기? 와, 저거 물이야? 저쪽에 미미 겁나 뛰어다니네. 저 건너편에 시체도 있고. 아니야, 아니야. 바닥에 쏘고 밟으면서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들어가면 그냥 전기 맞는 거예요. 저거는 벽에서 나오는 거라서 상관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 바닥에 파지직거리는 게 아니라 이 문 바로 옆에 전지가 하나 있어요. 전지가. 근데 그 전지에서 전기 계속 나오고 있어서 바닥 하건 말건 저기 찍힐 수밖에 없어. 요 사거리가 이게 얼마나 되지? 이 끝에 벽에 딱 붙으면 괜찮을까? 한번 해보긴 해볼까? 어? 씨. 한 대 무조건 맞아야 되네. 와, 이거 얼마나 세면 한 번만에 터지냐. 이거 영 꺼졌네 아예. 나이스. 아, 답 안 나오네. 어어어.
Matthew, I have a
제어 시스템 공정. 저 상의 차이는 차후 시스템 시작점 명령.
hypothetical question for you. Come on, Manny. Just be upfront with me. I've seen you checking out my caboose in these TranStar uniforms.
됐다. 이거 문 열었다.
If you want to ask me out, just...
No, I do not. This is serious.
Oh, serious and hypothetical. Well, shit, I'm listening now.
Let's say you discovered something incredibly treacherous.
아! <laughs>
Life-threatening, something everyone ought to know about.
I don't know. Send an email? Call security?
탈출선에 관하여 실수로 이메일 잘못 보낸 거다 무시해달라.
But you needed to do it anonymously.
이메일 쓴 거 다 농담이다.
Well, shit, Manny, what did you do?
장난치려고 했다. 함선대합실 공학부.
I didn't do anything. Not yet.
원래 이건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넌 내가 좀 아낀 사람이라 알려주고 싶다.
Okay, well, as long as we're talking hypothetical, I guess I'd EVA my ass out to that orbiting billboard and flash it as big as Vegas on the screen.
탈출선 전부 먹통이다. 정거장에 위급한 상황이 일어나면 거긴 사용하지 마라. 아, 그래도 하나는 따로 작업하고 있대요.
Not a bad idea.
도망갈 수 있는 탈출선은.
Thank you, Matthew. And for the record, your bottom looks frumpy.
<laughs> Whatever.
밑에 얘기는 들리지도 않고. 보시. 컴퓨터로 못 끄네요. 끌 수는 없어. 전력이 이거 어디서 뭐가 근원지 같은 거 없나 이거? 와, 시급했다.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세이브 한번 하고. 아, 이거 쩐다. 근데 물 위에도 돼 이게. 어? Mimic이다. 뭔 소리야? Mimic 맞아? 아, 저기 보급상자도 있는데. 인벤 없죠.